나에게 결단할 수밖에 없는, 지금까지 보았던 것으로서는 보지 못했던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한 그런 말들을 얼마나 우리가 이게 기억이라고 하면 너무 일방적이지만은 그래도 일단 표출될 수 있는 근거는 거기 있으니까 저, 저 안속에 잠재해 있는데 그걸 끌어내려면 일단 그것과 가장 가까운 무엇이 작용을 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 안에 있는 심층적인 내 속에 잠재해 있는 그것과 연결이 되어지는 거예요. 그 내 속에 잠재해 있는 그것은 결국은 뭐냐면 가장 인간적인 것이에요. 인간적인 것. 그런데 그 인간적인 것이 여러 가지 흐려진, 그리고 충돌되어 있는 애매한 변명과 억지 이런 것들에 의해서 가려져 가지고 우리는 언어들이 조합이 안 돼 있어요. 이게 독립되어 있다는 독립. 삶이라는 것은 독립된 언어들이 개념이 아니라 살아있는 언어들이 교감이에요. 융하고. 그래야 거기에 내 삶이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성진에서 배운 말들이 정말 살아있는 말이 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직면하는 문제 앞에서 그 말이 분명히 어떤 역할을 해요. 그때 그때마다 제지하든지 하지 말라고 하든지 하라고 하든지 중요하다고 그렇게 강조를 하든지 아니면 그냥, 그냥 지나가라. 그러면 다시 아까 태만이라는 말을 했죠. 태만이라는 것은 게으르단 말 아니에요. 쉽게. 뭐가 게으른 거예요?
할 걸 하지 않는.
그러니까 우리는 할 것이 거기서 더 어려운, 어려운 문제로 들어가 버리면 할 것이라고 하는 갑자기 그러면 교리주의자들, 규격주의자들, 이념주의자들은 당장에 그냥 열 개의 항목을 내걸 거예요.
그러니까 실상 인간의 심성 또는 어떤 비교적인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이질성 자체를 언어 자체가 고발해 줘야 돼요. 그렇게 고발하니까 우리가 가장 많이 또 예를 들었던 것 가운데 관대함과 섬세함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너무 잘 알고 있어요. 근데 우리 지금 거기에 걸려 있어요. 그 말을 알고는 있는데 잘 사용도 안 해요. 근데 용주님 이야기대로 하면 내가 좀 뭘 좀 안다고 할 때 그 말을 쓰지만 그건 이미 그때 쓰는 말은 전혀 아니죠. 그러니까 우리는 그 섬세함과 옹졸함을 구분하지를 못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시험을 보는데 연관성이 있는 두 개의 어휘를 이렇게, 이렇게 줄을 그어라. 많이 봐. 그렇죠? 그거 잘해야 국어 잘하는 거거든요. 근데 거기에 잘못해서 딴 데로 옮겨보면 그 다음에 하나는 필연적으로 잘못 긋게 되어 있어요. 이것은 그 자신이 개인이 잘못이 아니에요. 뭔가가 하나 틀어지면 다른 것이 틀어질 수밖에 없는 논리의 일관성이 있는 거거든요. 여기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어디나 적용되는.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런 면에서 일단 어휘적으로 옹졸함은 뭐냐면 관대함이 없는 섬세함은 옹졸함이에요. 섬세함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. 이미 섬세성을 잃어버린 거예요. 관대함이 없는 섬세성은 없어요. 이 분법에 섬세함과 관대함을 따로 논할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. 그러니까 관대함이 없는 섬세함은 우리는 분명히 섬세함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옹졸함이라고 표현을 해요. 근데 그 말을 안 나와 그 말을 모르는 나는 전혀 다른 사전을 이미 보고 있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섬세함이 없는 관대함은 그럼 뭐냐? 그건 관대함이 아니에요. 그것은 경솔함이에요. 그러니까 무슨 설명을 할 필요 없어요. 말 자체가 밝혀주는 대로 우리는 아, 하나의 새로 그 말 자체가 보여주는 조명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분명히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겸손이라는 말을 남용하는 것 같지만 아까 정의감이 없는 겸손은 비굴함이다. 이렇게 표현했죠.
비굴함, 창조성이 없는 겸손은 태만함.
그래요. 그것이 태만이에요. 창조성이 없는 겸손은 태만이에요.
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정말 교회에서 우리한테 겸손하라 그럴 때 그게 굉장히 많은 경우에 태만하라는 <laughs> 말이었네요.
예, 예.
예. 뭐, 뭐 사람의 힘으로 뭘 할 게 있느냐 이렇게 하면서 이제.
예. 그런데 그 반대에서 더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나잖아요. 그러면 겸손함이 없는 창조성은 뭐냐? <laughs> 그야말로 진짜 오만함이에요. 오만을 다른 데서 찾으면 아니에요. 뭐 좀 내세우면 오만이 아니에요. 근원적인 면에서 보면은 겸손함이 없는 창조는, 창조성은 오만이, 오만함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럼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야 하다 니고데모가 찾아가서 물었을 수도 있고, 모세가 그의 자기의 삶 속에서 경험한 어떤 자기의 삶의 갈래, 갈래길을 경험하는 그런, 자, 우리는 사실 그런 경험을 어떻게 보느냐면 말 앞에 서 있는 나의 모습이에요. 특히나 중요한 말 앞에 서 있는 나의 모습이에요. 그래서 그 중요한 말 앞에 서 있는 내가 뭘 어느 쪽으로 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운명까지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.